세상에서 CCTV가 가장 많이 설치된 나라 바로 중국이죠. 오늘도 7억대의 CCTV가 만들어내는 황당하고 웃긴 그들의 일상 속으로 떠나보겠습니다. <laughs> 세차하려다가 샤워했죠. 뒷마당에서 물을 버리는데 본인도 버렸죠. 주차 초보 왕여사 후진하는데 보는 우리가 땀나죠. 앞차가 주차된 내 차를 박는데요. 찾았죠. 내 반쪽. 바로 상견례 날짜 잡았고요. 벌칙으로 친구 없고 한 바퀴 도는데 빨리 끝내기 위해서 전력 질주합니다. <laughs> 낮술에 취한 아재들. 낮술에 취하면 개가 된다는 게 사실이죠. 평화롭게 식사 중인데 천장에서 물벼락 맞았고요. 친구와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. <laughs> 벤치한테 죽을 뻔했죠. 길이 침수되었는지 살펴보는데 몸으로 확인했죠. 중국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한 큐에 넣는다고 자신만만해 하는데 진짜 넣었죠. AI 시대에 기계가 인류를 공격한다는 말도 있는데요. <laughs> 쿵푸로 맞서고 있죠. 와인 보관함을 손수 만들었는데 다 쏟아집니다. 돈 아끼려다가 돈 더 버렸고요. 체육관비가 아까워서 홈짐을 만들었는데요. 역시 체육관에 가는 이유가 있죠. 테무에서 5,000원짜리 흔들리자를 구입했는데요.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급하게 타는데 요즘 싱크홀이 문제죠. <laughs> 우리만 안 보이는 뭔가 있는 것 같죠? 차 내부를 같이 살펴보는데 꿀밤 장렬했죠? 퇴근길은 경찰도 신납니다. 중국 아재 급한 듯 무단횡단을 하는데 바지까지 내려가고 급했던 모양이죠. 중국 유연한 사람들도 많은데요. 미끄러질 위기에서 바로 착석했죠. 다리 찢기로 위기 모면했고요. 운동 초보 헬스장에 왔는데 <laughs> 원래 안 하던 짓 하면 더 위험하죠. 연애의 위험성입니다. 본인 살려고 남친 백초크 했죠.
호기심이 많은 친구고요. 점프력 측정을 하는데 스프링클러 작살났죠. 순식간에 재난상황 됐습니다. 냅다 도망쳤고요. 가게 천장을 수리 중인데 지 떨어졌죠? 여자들 깜놀랐고요. 배관을 타고 오르던 도둑. <laughs> 너무 생중계되고 있죠? 뭐든 끈질기게 하는 게 좋은데 때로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고요. 상남자의 주차 방식입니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알바 엉덩이를 걷어차는데 오래간만에 월척을 잡았습니다. <laughs> 그물에서 물고기 탈출하고 있죠. 와이프 몰래 친구와 술 마시러 가는데요. 지하 주차장 입구에 서있던 여자 같이 올라갔고요. 집에서 배드민턴을 치는데 유리 개박살났죠. 화난 남친을 풀어주는데 키스하려고 합니다. 나 이러려고 만나 이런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. 이러려고도 만나가 정답이죠. 정년 퇴임하고 춤바람 난 형님. 왜 춤바람 났나 알 것 같죠? 스타킹 올이 나갔고요. 자전거 묘기 시도하는데 <laughs> 역시 믿고 보는 중국산이죠. 네, 오늘도 재밌는 내용이었고요. 항상 기대 이상의 것들을 보여주는데 다음 편에는 또 어떤 골 때리는 일들이 일어날지 기대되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왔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